그지?
자,
아니 마지막 곡 한 곡이 되게 아쉬운데 미리 무슨 곡 할지 좀 얘기를 해가지고 같이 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드는데 어때요?
너무 좋아요.
좋아요! 다음 곡 뭐 할지 알아요? 대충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음 곡 저희가 Shoot Out이라는 노래를 할 거거든요. 근데 Shoot Out 앞부분에 후라고 소리를 굉장히 크게 질러주시면 저희가 힘을 더 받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같이 후 한번 크게 한번 해볼까요? 자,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해보면 진짜 크게 후 해보는 거예요. 자, 하나 둘 셋! 이 에너지 몰아서 바로 가기 전에 셔누 형?
가기 전에?
네, 오늘 너무 즐거웠고 저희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마지막 인사드리고 가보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
몬스타엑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조심히 가요.
감사합니다. 있는 힘껏 후 하는 거예요. 여러분 더 크게!
Excuse me, I'm walking like zombie. 발춤을 추고 미치고 팔짝 뛰어 jumping. 분위기를 기억해서 모양 저 모양 블락아 블락아. 또리또리 되어버린 난 너야 trouble trouble.
떠나버린 감정 터트려 주저없어. Never gonna stop this. 자꾸 이제 끊어 이제 눈길을 줘.
같은 넌 나처럼 무거운 다리를 끌려 걸어. 헤매는 어딘가 찾아가 누군가 네가 없는 황혼에서 새벽 하늘을 느껴 잡은 이건 애별 어둠 속에 위태롭게 휘청이고 있어 날 위해 Shoot out, shoot out, shoot out. Shoot out, shoot out, shoot out. 어차피 다 끝났다면 내 맘이 떠났다면 희망도 남김없이 버려. 날 위해 Shoot out, shoot out, shoot out. Shoot out, shoot out, shoot out. 언젠가 온다니 그게 더 잔인하게 들려 서로 차갑게.
I am what I am. I ain't nervous, you promise me I can promise you. Hold take your time, gonna make it river like a
심장이 가파 떨리는 몸 숨이 너무 가파 압박감 강박감 구르는 몸 일으켜 세고 지금 바빠. 너를 원해 그 후로 내 너무 멀쩡한 곳이 없어. 대처는 어딘가 그래도 너니까 네가 없는 밤하늘에서 새벽 발목을 움켜잡은 이건 이별. 어둠 속에 위태롭게 휘청이고 있어. 날 위해 Shoot out, shoot out, shoot out. Shoot out, shoot out, shoot out. 어차피 다 끝났다면 네 맘이 떠났다면 희망도 남김없이 버려. 날 위해 Shoot out, shoot out, shoot out. Shoot out, shoot out, shoot out. 언젠간 온다니 그게 더 잔인하게 들려. 어서 더 차갑게 Fire. 지금 네 입으로 끝이라는 말을 내 심장에 새겨. 이런 지옥 같은 희망을 끝내줘. 날 위해 Shoot out, shoot out, shoot out. 강하게 Shoot out, shoot out, shoot out. 어차피 다 끝났다면 네 맘이 떠났다면 희망도 남김없이 버려. Shoot out, shoot out, shoot out. Shoot out, shoot out, shoot out. 언젠간 온다니 그게 더 잔인하게 들려. 어서 더 차갑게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너무 감사합니다.
감기 조심하세요. 네, 몬스타엑스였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개막 축하 공연은 이걸로 마무리를 합니다. 이제 말씀드린 대로 지금부터 EDM 파티와 불꽃쇼를.